샵나루 육성기란 궁수직업 사 차 스킬인 샤프아이즈의 효율을 가장 잘 받기 때문에 최고의 격수라고 불리는 나이트로드. 그 나이트로드가 십 레벨부터 샤프 삼십과 매혹 이십까지 받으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무자본이면서 무자본 같지 않은 가죽샌들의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사냥을 못하는 날에도 돌고래 이벤트만큼은 꾸준히 하고 있는데요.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다수기가 없는 어쌔신은 여기서 좋은 직업은 아닌 것 같습니다. 물론 haste가 있고 보스 몬스터를 잡을 땐 좋은 성능을 발휘하지만 저의 장점인 샤프 아이즈를 받을 수 없다는 게 많이 아쉽네요. 그런데도 제가 계속하는 이유는 상당히 맛있는 경험치 때문인데, 제가 시길 사에서 샤프의 심절을 받았을 때 오 분에 삼만 사천의 경험치를 먹은 반면 돌고래에서는 평균 칠 분당 십이만의 경험치를 먹습니다. 그래서 며칠 동안 돌고래만 돌았더니 오십사까지 찍을 수 있었어요. 하지만 그렇게 열심히 해도 제가 만들 수 있었던 물안경의 옵션은 덱스는 어딘가로 증발하고 luck 오가 붙어있는 물안경이 전부였습니다. 그리고 이 말도 안 되는 비주얼을 바꾸기 위해 코디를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가죽이의 꾸민비는 당연히 규복이에게 지원을 받았고, 어떤 헤어스타일을 할까 고민했는데 이번 코디의 컨셉은 규복이의 귀여운 여동생 컨셉이라 고민 끝에 헤어도 선택했고 옷도 이것저것 입혀보면서 신중하게 결정했습니다. 그렇게 나온 모습은 부모님에게 똑같은 모자를 선물 받아서 쓰고 다니는 느낌으로 누가 봐도 남매라고 생각이 들 것 같네요. 자, 이제 메이플을 켰으면 사냥을 해야겠죠? 저는 저번 영상에서 더키 패밀리를 잡으며 꽤 큰 돈을 벌었었는데 자투를 사고 나니 주머니가 다시 빈곤해졌습니다. 이제 레벨도 좀 올렸겠다. 새로운 파밍 사냥터로 이동합니다. 이곳은 드레이크 사냥터. 주로 드레이크가 나오고 가끔씩 주니어 부기도 나오는 곳입니다. 저는 드레이크한테서 영 점 칠 퍼센트 확률로 나오는 드레이크의 피를 파밍할 건데요. 개당 육만에서 칠만 메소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칠 퍼센트 확률로 나오는 용의 가죽은 개당 이천 메소, 영 점 이 퍼센트 확률로 나오는 엘릭서도 개당 구천 메소에 팔리기 때문에 상당한 메소를 모을 수 있을 듯 합니다. 규복이는 중간에 매달아 놓고 사냥 시작! 드레이크는 크리가 안 터지거나 최소 데미지가 뜰 때를 제외하곤 대부분 한방컷이 나왔고, 이제는 haste도 마스터여서 위아래로 빠르게 뛰어다니며 사냥을 했습니다. 이곳은 각 층마다 드레이크가 나오고 밧줄을 타고 넘어가야 하는 곳에 드레이크와 뿔버섯이 나오는데 여기에 평소에는 못 보던 포탈이 하나 있더라고요. 호기심에 포탈을 타보니 이전 맵으로 통하는 포탈이었고 다시 포탈을 타면 아래쪽으로 입장이 되는 구조였습니다. 조금 멍청한 소리기는 하지만 옛날에 콜파 타던 시절에 걸어서 돌아간 적이 없었고 말 귀환서만 썼던 터라 이런 구조라는 걸 새삼 깨달았습니다.
어쨌든 이 포탈을 이용하면 반시계 방향으로 동선을 짤 수 있어서 계속해서 사용을 했는데 막상 쓰다 보니 그냥 위아래로 움직이는 게 더 빠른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오른쪽 상단에 나오는 뿔버섯들을 주기적으로 잡아주지 않으면 드레이크가 잘 나오지 않아서 사냥 중간마다 틈틈이 잡아주고는 있는데, 근데 또 이게 너무 귀찮아서 고민하던 끝에 또 놀고 있는 규복이를 발견했습니다. 동바산 육에서 나무꾼을 시켰던 것처럼 이번에는 버섯꾼으로 취직시켰습니다. 그랬더니 끊임없이 나와주는 드레이크. 자연스레 드레이크의 피도 많이 모을 수 있겠죠? 아, 그리고 가끔 나오는 주니어 부기는 가죽이가 제거할 수는 있지만 한 번씩 그러지 못할 때는 규복이가 달려와 제거해줬습니다. 이제 사냥터의 모든 분석이 끝났으니 본격적으로 드레이크의 피를 파밍해볼까요? 네 시간 정도 사냥을 했고 중간에 레벨업도 했습니다. 중간 정산을 해볼까요? 각종 장비와 기타템을 처분하고 모인 메소는 오백이십오만 메소로 백이십칠만의 순매소를 얻을 수 있었고, 드레이크의 피 오십일 개, 엘릭서 열 개, 용의 가죽은 이백십삼 개를 모았습니다. 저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 드레이크의 피 백 개를 모을 때까지 파밍을 계속할 겁니다. 그렇게 정비를 마치고 사냥터로 돌아왔는데 지나가던 나로분이 말을 거시더라고요. 규복이를 알아보시길래 한번 꺼드럭거려 봤습니다.
제 부캐예요. 야, 샤프써. 그렇지.
이후 계속 사냥하면서 중간에 돌고래도 한번 띄워주고 현장에서 용의 가죽도 판매하고 세 시간을 추가로 사냥하면서 드레이크의 피 백 개를 모을 수 있었습니다. 그 밖에 금비도 세 통이나 먹었는데 예전엔 요람에서 그렇게 달달했던 표창이 아시다시피 현재는 훈지 표창으로 전락해버렸죠. 장비도 꽤나 쌓여서 상점에 팔면 꽤 쏠쏠할 거고 용의 가죽도 오백삼십구 장을 모았습니다. 상점에 처분할 수 있는 템들을 전부 처분하고 나니 삼백육십삼만 메소가 모였는데 뭔가 돈이 부족하죠? 육십 레벨의 길 삼상의 떡작 다크 기간틱을 삼백오십만 메소에 구매했기 때문에 이것까지 포함하면 순매소로 삼백십오만 메소를 모은 겁니다. 이제 물건을 본격적으로 팔아보기 전에 동바산에서 모았던 나무팽이 세 통과 이번에 모은 금비 세 통을 훈지해줄 뉴비를 찾아볼게요. 여기저기 돌아다니고 있지만 평일 오전이라서 그런가 사람이 잘 보이지 않았는데 때마침 십칠 로그 슈렉 발가락을 발견했습니다. 뉴비가 놀라지 않게 조심스레 다가가 물어봤는데 펫이 있을 때부터 알아봤어야 했는데 주머니에 쥐고 있던 나무팽이와 금비가 초라해지는 순간입니다. 그렇게 시무룩해져서 물건이나 팔려고 하는 순간 제 위를 지나가는 지존 표도 보이. 저는 뉴비 냄새를 맡고 곧장 따라갔습니다.
뭐부터 해야 하는지 까먹었어요.
그래서 일단 레벨업을 할 수 있는 사냥터로 안내하고 중간에 헤이를 걸어줬더니 코피가 쏟아질 뻔했습니다.
우와!
사냥터에 도착했고 드디어 주머니에 있던 훈지 표창을 선물해줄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지존 표도보이와 작별하고 이제 신나게 템을 팔아봅시다. 그렇게 신나게 템을 파는 도중 갑자기 나타난 지존 태종.
마. 왜?
잠수 아니었네. 죄송합니다.
<laughs> 뭐야. 이후로도 템을 계속 팔아줬고 모든 아이템을 처분한 결과 무려 여섯 페이지의 판매 내역이 쌓였습니다. 모든 금액을 수령했을 땐 천만 메소가 제 인벤토리에 들어와 있었어요. 그리고 오십이 레벨부터 할 수 있는 이안 퀘스트도 클리어해줘서 아공 십 퍼센트와 망힘 육십 퍼센트를 팔아 메소를 더욱 불릴 수 있었습니다. 이후 돌고래를 진행해서 육십 레벨까지 올렸고 지금까지 모은 메소로 공칠 노목과 럭 오가 붙은 회피 이카를 구매했습니다. 거기에 앞전에 구매한 삼상의 떡작 다크 기간티까지 소소하지만 저에겐 큰 성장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사용했던 떡메바와 삼상 떡본인을 팔아야 하는데 최근 이벤트로 받을 수 있는 무기에 떡작을 해서 쓰는 유저들이 많아져서 제가 샀을 때보다 시세가 떡락해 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벤트가 끝나기 전까진 제가 들고 있으려고 합니다. 스펙업도 했으니 데미지를 측정하기 위해 규복이와 같이 헤네시스로 왔습니다. 이제는 사천이 넘는 데미지도 쉽게 뽑아내면서 한 단계 성장하는 가죽이, 앞으로의 성장도 기대해 주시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규바!